우리는 통제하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한다. 나는 프로 편집광이다. 평생 그랬다. 고집센 염소자리답게 운전대를 꽉 잡고 절대 놓지 않았다. 어느 정도는 자존심 때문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는 경험으로 터득한 습관이며 또 어느 정도는 생존에 꼭 필요하기 때문이다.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나는 내가 상황을 완벽히 통제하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거나 내가 하는 일의 결과가 다른 누군가의 기분에 달려있다는 느낌을 받으면 안절부절 못한다. 마음이 불안해진다. 당연히 이런 태도는 다른 인간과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에서 썩 도움이 되지 않는다. 우리가 두 팔에 두 다리에 두 뇌를 가진 존재들과 이리저리 얽혀 살아가야 하는 이상 인생은 거대한 조별과제나 다름없으며 우리가 받을 성적 역시 상당 부분 그들의 행동에 달려있다. 그래서 나는 내 손이 닿는 데까지라도 최대한 상황을 통제하려고 더 발악을 한다. 내가 맡은 책임을 놓치지 않으려고 꼭 끌어안고 힘을 꽉 준다. 칼릴 지브란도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해 생각할 때가 아니라 미래를 통제하기를 바랄 때 불안해진다. 진짜 맞는 말이다. 통제력을 잃을까 두려워하는 감정은 실재하며 생각보다 흔하게 나타난다. 직접 느껴보면 이만한 골칫거리가 없다. 나는 내 맘대로 통제할 수 있는 일이 그리 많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본인만 더 고통스럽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야 그런 결론에 이를 수 있었다. 누구도 예외는 아니다. 통제력의 한계는 우리의 아킬레스건과 같다. 삶이 이런저런 일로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하는데 우리는 한치 앞을 못 보는 상황인 셈이다. 물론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지만 결국 최종 결과는 하늘에 달려있기에 우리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때로는 상황이 엉망으로 끝날 수 있다. 나는 매사에 지나치게 많은 힘을 쏟다가 늘 지쳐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나서야 이 사실을 억지로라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이는 한번 배우면 체화해서 언제든 지킬 수 있는 그런 교훈이 아니었다. 나는 과거에도 내 자신을 해고해야 했고 지금도 내 자신을 해고해야 하며 미래에도 나를 해고해야 할 것이다. 이 세상에 내가 다른 누구보다 더 신뢰하는 사람이 딱 셋 있다. 첫째는 나 자신이고 둘째도 나 자신이며 셋째도 나 자신이다. 나는 평생을 나 자신에게만 의존해서 무슨 일이 있어도 눈앞에 놓인 일을 해내고 불가능한 일마저 쉬운 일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나만 그렇게 산 게 아닐 것이다. 이 글을 읽는 당신도 지금 고개를 끄덕거리고 있을지 모른다. 내가 당신을 이해한다. 아니, 당신이 곧 나다. 나 같은 사람들은 일단 손에 무엇인가가 들어오면 절대 그냥 놓아주지 않는다.
우리 자신은 우리를 너무나 신뢰한 나머지 수많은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더 많이 자기 자신을 신뢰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스스로에게 굉장히 엄격하다. 온 힘을 다한다면 어떤 산이라도 넘을 수 있다고 확신한다. 내가 이 책을 쓴 것도 그런 마음가짐 덕분이다. 나는 스스로를 온 마음을 다해 신뢰한다. 그게 내 자부심이다. 뭐든 마찬가지겠지만 자기 의존적인 태도 역시 지나치면 화를 부른다. 사실 독립심과 자립심은 많은 경우 혼돈을 회피하려는 마음에 기반을 두고 있다. 다른 사람한테 의지했다가 그 사람이 날 실망시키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맡겼다가 그 사람이 이를 그르치면 어떡하지? 소중한 무언가를 다른 사람에게 넘겨줬다가 그 사람이 그걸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우리는 끊임없이 머릿속에 최악의 시나리오를 그려보는 차라리 혼자 힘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리라 마음먹는다. 그런데 그때마다 결과는 어떨까? 혼자 공 열 개를 가지고 저글링을 하려다 무엇을 잃게 될까? 아주 많은 걸 잃는다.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신뢰하고 의지하는 바람에 너무 많은 책임을 떠맡으면 결국 한계를 벗어나고 만다. 어느 날 잠에서 깨 거울을 보니 다크서클이 눈 밑에 한 자리를 아주 크게 자리 잡고 있었다. 가끔 찾아오던 두통이 요새는 시도 때도 없이 머리통을 쾅쾅 두드린다. 기운이고 나발이고 하나도 남지 않았고 스트레스만 가득 쌓였다. 그런 당신에게 손 하나 보태주지 않는 주변 사람들이 너무 미워서 원망을 입에 달고 산다. 망할 놈의 인간들이 죄다 보란 듯이 당신 신경을 툭툭 건드리다. 아, 나만 꺼져주면 되는 건가? 그런데 잠깐, 혼자 모든 책임을 짊어지고 삶을 살아봐야 그 결과가 어떤가? 일단 겁나게 지친다. 더 큰 문제는 지친 상태에 익숙해져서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인지조차 못하게 된다는 점이다. 삶이란 게 원래 그런 줄 안다. 무한 경쟁 사회에서 지쳐 쓰러지는 건 숙명이라고 생각한다. 일상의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애쓰다가는 필연적으로 무언가를 놓쳐버릴 수밖에 없을 뿐 아니라 오히려 더 큰 대가를 치를 수도 있다. 계획표나 시간관리 어플을 써가며 안간힘을 써봐야 혼자 힘으로 모든 일을 해치울 수는 없다. 너무 많은 책임을 떠안으면 한 가지 일에도 제대로 집중할 수 없으며 그렇게 생긴 빈틈 사이로 모든 걸 흘려보내고 만다. 머릿속으로 끊임없이 체크리스트를 확인하느라 매분 매초 긴장을 놓지 못한다. 나 같은 통제광은 결국 노화나 사고나 건강 문제 등 통제력을 벗어나는 상황에 맞닥뜨리고 나서야 어쩔 수 없이 책임을 내려놓는다. 그리고는 마치 화성 위에 불시착한 것처럼 이질감을 느낀다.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에 크게 당황한다.
문득 우리 할머니가 떠오른다. 할머니만큼 독립적인 사람이 없었다. 그런 분이 책임을 내려놓는다고 말도 안 된다. 할머니는 심지어 할아버지한테 무슨 일이든 알아서 해결할 수 있으니 도움 따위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기까지 했다. 그럴 때면 말수가 적으셨던 할아버지는 그저 할머니를 멍하니 바라보며 할머니가 제풀에 지칠 때까지 기다리셨다. 할머니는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에 할아버지를 떠나보내셨다. 화려했던 예순 번째 생신 파티 이후로 네 달 만의 일이었다. 나이가 든 할머니는 점점 자식들과 손주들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 예순네 살이 되던 해 당뇨를 진단받아 난생 처음 약을 챙겨 드시기 시작했다. 해가 갈수록 몸도 오그라드셨고 이전처럼 활발히 동네를 누비고 다닐 수도 없었다. 몇 년 뒤에는 뇌졸중이 오셨다. 결국 이모가 할머니를 나이지리아에서 미국으로 데려와 치료를 받게 하셨다. 가고 싶은 곳이 생기면 언제든 비행기에 올라타시던 분이 이제 동행 없이는 멀리 이동하실 수도 없었고 말도 제대로 못하셨다. 어느 날 할머니 병문안을 갔다가 한없이 무기력하고 연약한 모습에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난다. 쌩쌩한 건전지 같던 분이 혼자 힘으로 끼니도 해결하시지 못했다. 의식할 새도 없이 눈물이 뚝뚝 흘렀다. 의사는 할머니가 다시는 말씀을 하시지 못할 수도 있다고 말했다. 근데 할머니는 그걸 도전으로 받아들이신 것 같다. 몇 달 후에 할머니는 백 퍼센트 평소처럼 얘기하실 수 있었다. 회복하기 어려울 것 같았던 뇌졸중도 조금 긴 딸꾹질처럼 지나갔다. 걸음이 살짝 둔해지시긴 했지만 그걸 제외하면 멀쩡하셨다. 하지만 그때 이후로 변한 게 있었다. 할머니가 다른 사람의 도움을 기꺼이 받아들이기 시작하셨다는 점이다. 할머니로서는 굉장히 어색한 경험이셨을 것이다. 미국에서 일 년간 요양하신 후에 할머니는 집으로 돌아가 자기 할 일을 하시기를 원했다. 나이지리아로 가신 뒤에도 할머니는 가사도우미랑 같이 지내셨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비를 부탁하셨으며 평상시처럼 하나하나 통제하려던 욕심도 내려놓으셨다. 엄마는 종종 할머니에게 안부 전화를 걸어 요새 식사는 어떻게 하시는지, 약은 잘 챙겨 드시고 계신지 여쭤봤다. 예전 같으면 할머니는 웬 유난이냐며 짜증을 내셨겠지만 이제는 그게 사랑의 표현인 걸 깨달으신 것 같았다. 그로부터 십이 년 뒤에 할머니가 돌아가셨다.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종종 미국에 오셔서 우리가 사는 작은 아파트에 같이 지내실 때면 엄마는 할머니의 식단을 철저히 관리하셨다.
할머니 양쪽 눈에 백내장이 생겨서 수술이 가능할 만큼 커질 때까지 기다려야 했을 때는 약병을 정리하는 것마저 엄마가 도와드려야 했다. 언젠가 할머니가 내게 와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 어머니한테 내가 정말 고마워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렴. 너희 어머니가 이 할미를 정말 잘 돌봐준단다. 하느님께서 꼭 축복해 주실 거야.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고마움이 묻어났다. 멍청하게도 내가 그 메시지를 엄마한테 전해드리지는 못했던 것 같지만 어쨌든 할머니가 엄마한테도 직접 말씀하신 적이 있었으니 엄마도 할머니 마음을 잘 알고 계셨을 거다. 평생을 강인한 군인처럼 살아오셨던 할머니가 마침내 힘을 빼고 스스로를 다른 사람의 손에 온전히 내맡기신 것이다. 하지만 취약한 순간에도 자신의 손을 놓지 않아줄 사람에게 스스로를 내맡긴 것, 그게 오히려 할머니가 강인한 사람이라는 증거였다. 사랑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이라는 자신의 존재 자체를 자신이 길러준 사람에게 양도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의 표현이 있을까? 자존심만 내려놓는다면 사랑을 끌어안을 수 있는데 자존심 따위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언젠가는 우리 주변에 통제력을 포기해도 괜찮겠다고 안심할 수 있을 만큼 믿을 만한 사람들만 가득했으면 좋겠다. 내가 인생을 기가 막히게 잘 살아서 내 곁에 좋은 사람들만 남아있었으면 좋겠다. 필요하다면 나는 그 사람들에게 내 인생 자체를 믿고 맡길 수 있을 것이다. 내가 그런 축복을 받아 마땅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란다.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여섯 가지 방법. 혼자 일 인 기업처럼 일하면 어떤 결과가 있는 줄 아는가? 제때 쉬지를 못한다. 아직 체크 표시를 못한 일, 아직 답장하지 못한 메일, 아직 발표하지 못한 프로젝트를 끊임없이 되새기느라 어느 어떤 순간에도 제대로 집중하지 못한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우리는 책임자 위치에서 스스로 물러나야 한다. 스스로를 해고해야 한다는 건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해야 할 일을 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이다. 이제 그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자. 못 믿어온 사람을 걸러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자. 자기 자신을 해고하려면 우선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할 줄 알아야 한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몇 번이고 당신 곁에 나타나주는 사람에게 주의를 기울임으로써 도움을 요청할 만한 대상을 파악하는 일이다. 당신에게 딱히 많은 것을 바라지 않는 사람을 찾아라. 당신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 대가를 바라지 않으면서도 기꺼이 도움을 주는 사람을 찾아라. 당신이 빈민가 출신의 제니든 슈퍼스타 제니퍼 로페즈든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을 찾아라. 분명 우리 곁에는 우리의 신뢰를 얻은 사람들, 우리에게 사랑을 표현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존재한다.
그들은 우리 바로 옆에서 우리가 도움을 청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그럼에도 우리는 혼자 일을 처리하느라 정신이 없는 나머지 그들을 못 보고 지나치기도 한다. 직업인으로서는 무능력하고 게으른 사람을 걸러낼 수 있는 채용 과정을 구축해라. 누군가 채용하는 과정을 글로 배울 수 있는 지식이 아니라 직접 익혀서 하는 기술인 만큼 무지막지하게 어렵다. 요즘에는 면접 보는 방법을 배우는 사람들도 많아 말로는 다 그럴듯해 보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하는 일에 열정적인 사람, 기꺼이 노력을 투자하는 사람, 솔선해서 책임을 맡고 언제나 배우려는 자세를 갖춘 사람을 찾는 것이다. 물론 믿을 만한 사람을 찾는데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준비했다. 믿을 만한 사람을 찾는데 뒤지게 애를 먹더라도 당황하지 말자. 내 첫 시도는 메일을 관리해줄 비서를 구한 것이었다. 그 친구는 직장을 옮기기 전까지 나랑 사 년을 같이 일했다. 그 뒤로는 매년 비서를 다섯 명씩은 알아본 것 같다. 왜냐고? 사람 뽑는 실력이 여전히 형편없었기 때문이다. 원래 일하던 비서는 할 일을 알아서 찾을 줄 알았고 내가 놓치는 부분을 정확히 파악해 빈틈을 메꿔줄 줄 알았다. 하지만 그처럼 주도적이지도 못하고 직관력이 있지도 않은 사람과 함께 일해야 하는 상황에 맞닥뜨리니 완전히 죽을 쓰고 있었다. 나는 상사로서는 완전 꽝이었다. 무엇을 언제까지 해주기를 바라는지 제대로 알려주는 법을 몰랐다. 사람을 고용하고도 혼자 알아서 처리하는, 처리하는 게 더 편해 라는 마음가짐으로 일하다 보니 고용된 사람 입장에서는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다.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었다. 누구든 다른 사람한테 일을 가르치느니 그냥 내가 하는 게 낫지 라는 착각에 빠질 수 있다. 하지만 어떤 일을 직접 처리하느라 매일 한 시간을 쓰는 것과 그 일을 처리하는 법을 누군가에게 가르치는 데는 다섯 시간을 쓰는 것 중 어느 쪽이 낫겠나. 후자의 경우에는 매달 이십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다른 사람에게 통제력을 내주는 게 쉬운 일이 아님을 인정해라. 심지어 자기 책임을 저버리는 것 같다. 이런 찝찝한 생각이 들지도 모른다. 이 일은 내가 해야 하는 건데. 왜 그래야 하는가? 정말 그 일을 할 기술을 갖춘 사람이 당신밖에 없는가? 자존심에 매몰된 건 아닌지 점검해라. 당신의 능력이 반드시 필요한 일이 아니라는 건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있다는 뜻이다. 그렇다면 그 일이 꼭 당신 책임이어야 할 이유는 없다. 나 같은 사람이라면 다른 이에게 책임을 맡기더라도 자신이 원하는 구체적인 일처리 방식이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간섭을 하다가 그 사람 신경을 긁을지도 모른다. 다른 이에게 책임을 맡긴다고 통제력을 잃는다는 두려움이 자연히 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자로 잰 듯이 세세하게 지시를 하면서 통제력을 행사하려 할지도 모른다.
그럴 때 이런 자문을 해보자. 내가 원하는 건 일을 끝내는 것이 아닌가? 혹시 그 과정이 완벽하기를 기대하는가? 애초에 완벽이라는 건 자의적인 것 아닌가? 책임을 넘겨받은 사람이 일을 망칠 수 있음을 인정하자. 우리가 반드시 인정해야 하는 또 다른 사실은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든 우리를 실망시키거나 일을 망칠 수 있다는 점이다. 남편이 세탁소에서 옷을 찾아오는 걸 깜빡할지도 모른다. 비서가 메일을 보내다가 상대방 이름을 잘못 쓸지도 모른다. 아이들이 설거지를 뽀득뽀득 소리가 나게 꼼꼼히 해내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이렇듯 사람들이 당신 기대에 못 미치는 일이 무조건 발생할 것이다. 이는 불가피한 상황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당신이 마땅히 해야 할 일도 없다. 왜냐고? 당신이 사장이든 부모든 배우자이든 별개의 인격체인 상대를 통제할 수 없기 때문이다. 아무리 완벽하게 지시를 내렸다 해도 상대가 내놓은 결과물을 보면 당신은 돌아버리고 말 것이다. 주의할 점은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 해서 곧바로 통제력을 되찾아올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사람 자체는 믿을만하고 이번 일이 한 번뿐인 실수라는 판단이 선다면 그 사람에게 다시 기회를 줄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면 새로운 사람에게 책임을 맡길 수도 있다. 만약 책임을 맡긴 사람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해서 저지르는 것 같다면 그 사람을 잘라도 좋다. 하지만 본인이 직접 그 자리를 채우는 대신 다른 유능한 사람을 찾아라. 그리고 사람을 자르기 전에 이렇게 자문해보자. 이 사람이 이전에도 큰 사고를 친 적이 있는가? 이런 일이 습관처럼 벌어지는가? 아니면 지극히 이례적으로 벌어진 일인가? 용서하고 다시 훈련시키자. 용서, 훈련, 해고라는 선택지가 있음을 기억하자. 여기에 내가 알아서 해야지 라는 선택지가 끼어들 자리는 없다. 데드라인이 닥쳤다고? 그럼 어쩔 수 없지. 이번에만 직접 해결하라. 하지만 그 다음에는 반드시 사람을 찾아라. 당신만큼 잘하지 않아도 그 사람에게 일을 맡겨라. 충분한 시간을 준다면 그 사람도 연습을 통해 성장할지도 모른다. 기회를 주기도 전에 내치느니 실패할 기회라도 주는 게 낫다. 게다가 실수를 할 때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도 아니다. 실수 하나하나가 당신이 이룬 모든 것을 지워버리지는 않는다. 실수에도 경중이 있다. 그러니 생각해보자. 실수가 초래한 실제 결과가 어떠한가? 돈을 잃었나? 어마어마한 기회를 잃었나? 정확히 무엇을 잃었나? 그것이 충분히 회복 가능한 손실인지 아니면 치명적인 손실인지 판단해라. 그리고 실수를 저지른 사람이 진지하게 책임을 통감하고 있는지 확인해라. 그 사람은 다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이번 일에서 얻은 교훈을 마음속에 확실히 새기고 있는가?
죄책감을 버리자. 스스로를 해고하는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죄책감을 극복하는 것이다. 우리가 죄책감을 느끼는 이유는 자신의 정체성과 가치를 자신이 다른 사람을 위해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는가에서 찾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우리 자신에게 전혀 공평하지 못하다. 당신에게도 도움이 필요하다. 당연한 일이다. 당신 혼자서 모든 일을 도맡아 할 수는 없다. 역시 당연한 일이다. 회사 운영과 관련된 일을 모조리 다 해야만 당신에게 보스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니다. 일을 잘 분담하는 팀을 마련한다면 그게 더 보스다운 것 아닐까? 게다가 책임을 맡긴 사람이 일을 그르치거나 성과를 내지 못한다거나 아예 노력조차 하지 않는다 해서 곧바로 스스로를 꾸짖을 필요는 없다. 그래, 그 사람이 일을 제대로 망쳐놓았다. 혹시 거기에 당신이 기여한 바가 있는가? 제대로 된 지침을 주지 못했나? 우선순위를 정확히 짚어주지 못했나? 상관없다. 우리는 아무리 애정을 가지고 상대에게 노하우를 가르쳐줘도 결과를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함으로써 통제력을 향한 집착을 내려놓아야 한다. 나에게도 다른 사람을 믿고 일을 맡겼는데 그 사람이 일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모든 일을 스스로 처리해야 한다는 강박을 더 합리화했다. 거봐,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줬더니 실망만 시키잖아? 내가 알아서 처리해야 했어. 그러면서 내가 그 상황에 개입조차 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스스로를 마구 자책한다. 게으름을 피우지 말고 혼자 힘으로 일을 해냈어야 한다며 스스로에게 화를 낸다. 근데 사실 내가 게으르다는 게 말이 되나? 야, 러비, 내가 무슨 엑스맨 시리즈에 나오는 스톰이라도 되는 줄 알아? 넌 게으름을 피우는 게 아니야. 그냥 할 일이 과하게 많았던 거지. 죄책감에 사로잡히면 자신이 어떻게 했어야 하는지 후회하느라 앞으로 나아가지를 못한다. 그것은 바로 인생 낭비이다.